보통 로라를 타면 한 10분 정도는 몸을 풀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워밍업, 10분 정도 워밍업하고, 이제 평소 자기가 체력에 맞는, 제 체력에 맞는 속도로 50분까지 탑니다. 보통 그래서 50분 타고 50분부터 나머지 10분은 인터벌 훈련, 인터벌 훈련을 합니다. 인터벌 훈련을 합니다. 인터벌. 1분 최고 속도로 1분 타고 1분 쉬었다. 또 최고 속도로 1분 타고 1분 쉬었다. 이렇게 해서 4세트 하고 나면 1시간 쉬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1시간 실내 트레이닝이 끝이 납니다.